레트로 감성의 멋진 디자인과 함께 콜드스타 클래식 레트로 무소음 탁상용 캠핑 BLDC 유선 미니 선풍기는 여러분의 공간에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클래식한 외관이 빈티지 감성을 자아내어 인테리어 포인트로도 손색없어요. 무엇보다 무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시끄러움 걱정 없이 시원함을 즐기실 수 있으며 컴팩트한 크기와 유선 방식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캠핑이나 사무실, 집안 어디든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선사하는 이 선풍기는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레트로 감성 선풍기로 특별한 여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